78억 원이라는 거액의 부담 때문일까? 한화 이글스의 엄상백이 1군에 복귀하기로 결정했지만 여전히 마운드 위에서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엄상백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첫 FA 자격을 얻어 한화와 4년간 총 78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 한화는 류현진과 문동주라는 믿을 만한 국내 에이스를 이미 보유하고 있지만 새 구장 이전과 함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해 더욱 견고한 선발 라인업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엄상백은 2022년부터 지난해까지 KT 위즈에서 세 시즌 동안 82경기 70선발에 출전하며 31승 18패, 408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점 3.88을 기록하며 안정된 투구를 선보인 바 있다. 그러나 한화로 이적한 후 엄상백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 8경기에서 1승 4패, 32 3분의 1이닝, 평균 자책점 6.68이라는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며 2군으로 강등됐다. 퀄리티 스타트는 단 한 번뿐이었고 5이닝을 채운 경기도 고작 3차례에 불과했다. 2군에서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엄상백은 지난 21일 상무전과 27일 고양 히어로즈, 키움 2군 전에 등판에 승패 없이 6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점 6.75를 기록했다. 볼넷으로 무너지지는 않았지만 0.333이라는 높은 피안타율이 문제였다. 매 경기 홈런을 하나씩 허용한 것도 아쉬운 점이었다. 1군에서도 피안타율이 0.323로 높았는데 이 부분이 개선되지 않은 모습이었다. 한화는 엄상백이 2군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이진 못했지만 이제는 1군에 복귀시킬 시점이라고 판단했다. 마침 문동주의 휴식이 필요한 상황이기도 했다. 문동주는 10경기에서 5승 2패, 51 3분의 1이닝, 평균 자책점 3.68을 기록했지만 지난 25일 대전 롯데전에서 4 3분의 2이닝 6실점으로 부진한 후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됐다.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 보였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지난 울산 NC 다이노스전 6이닝 무실점 승에서도 호투하며 승리를 거뒀지만 당시에도 피로감이 느껴졌다. 그 과정에서 타자를 상대하는 법도 익히고 있다. 선수 본인도 원하고 팀 차원에서도 잠시 쉬게 해야겠다는 판단이 섰다. 앞으로 문, 동주의 상태를 지켜보며 경기 감각을 유지해야 하므로 준비가 완료됐을 때 2군에서 투구한 후 복귀할 계획이다고 밝혔다. 김 감독은 엄상백이 31일 창원 NC전에 선발로 나설 것이라고 발표했다.
문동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조치다. 한화가 엄상백을 원래 에이스급으로 기대하며 영입했다면 현재의 부진이 부담스러웠겠지만 4선발로 시즌을 시작할 만큼 팀의 선발진은 안정적이다. 53경기까지 팀 선발 평균 자책점 3.37로 리드하고 있다. 코디 폰세, 류현진, 라이언 와이스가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어 엄상백이 지나친 압박을 느낄 필요는 없다. 기대만큼의 성적은 필요하겠지만 동료들의 뒷받침이 있으니 마음을 가볍게 하고 투구해도 좋을 것이다. 한화는 현재 31승 22패로 2위를 유지 중이다. LG 트윈스, 롯데 자이언츠와의 치열한 선두 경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있다. 이는 탄탄한 선발진의 힘이 크며 엄상백이 합류한다면 더욱 강력해질 전망이다. 엄상백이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고 돌아온다면 한화의 선두 경쟁에 새로운 활력을 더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이군행 엄상백, 흔들리는 한화 선발진의 빈칸을 메울 수 있을까? 부진의 끝에서 2군으로 내려간 한화 이글스의 엄상백이 조심스럽게 1군 복귀를 준비하고 있다. 아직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는 그의 회복 기미에 한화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다. 엄상백은 27일 2025 메디일 KBO 퓨처스 2군 리그 고양 히어로즈와 맞붙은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해 3이닝 동안 4피안타, 1피홈런, 3실점을 기록했다. 2015년 KT 위즈 유니폼을 입으며 프로에 데뷔한 엄상백은 2024 시즌 종료 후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어 한화와 4년 최대 78억 원 규모의 FA 계약을 체결했다. 하지만 새 팀에서의 출발은 순탄치 않았다. 외국인 듀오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 베테랑과 신예인 류현진, 문동주와 함께 선발진을 이뤘던 엄상백은 매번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력으로 아쉬움을 남겼다. 개막 후 3경기 연속 5이닝을 채우지 못하며 3연패를 기록했던 그는 시즌 네 번째 경기였던 NC 다이노스전에서야 간신히 첫 승을 따냈다. 하지만 그 경기에서도 5이닝 4실점으로 불안한 투구를 보여줬다. 올해 8경기에 등판해 1승 4패 평균 자책점 6.68을 기록한 끝에 결국 1군 명단에서 제외됐다. 한화는 15일 두산 베어스전에서 2이닝 7피안타, 1피홈런, 5실점으로 부진했던 엄상백을 다음 날인 16일 2군으로 내려보냈다. 그리고 그 사이 견고했던 한화의 5선발 체제에도 틈이 생기기 시작했다. 엄상백을 대신해 1군 선발 기회를 잡은 황준서는 21일 울산에서 열린 NC전에서 3 3분의 1이닝 2실점, 1자책점으로 다소 아쉬운 투구를 보였다. 27일 잠실에서 열린 LG 트윈스전에서는 5이닝 2실점으로 이전보다 나은 모습을 보였지만 시즌 첫 패를 기록했다. 설상가상으로 문동주도 25일 롯데 자이언츠전에서 4 3분의 2이닝 6실점으로 흔들린 끝에 휴식을 위해 1군 엔트리에서 빠졌다. 류현진 역시 최근 3경기 연속 승리가 없다. 엄상백은 컨디션 회복을 위해 2군에서 두 번의 실전 등판을 소화했지만 결과는 만족스럽지 않았다. 21일 상무와의 경기에서는 3 3분의 2이닝 2실점을 기록했고 27일 고양전에서는 3이닝 3실점으로 아쉬운 투구를 이어갔다. 이날 그는 1회 말 고양 선두타자 송지우에게 초구를 던지자마자 홈런을 허용하고 말았다. 2회엔 1사 후 심희윤에게 중전 안타를 맞았다. 3회는 공 9개로 세 타자를 깔끔하게 처리했지만 4회 들어 갑자기 무너졌다. 선두 양현종에게 좌전 안타를 맞은 뒤 김동엽을 뜬공으로 유도했으나 수비수 3명이 모였음에도 타구를 처리하지 못했다. 결국 아웃카운트를 하나도 잡지 못한 채 무사 1, 2루 상황에서 박성웅에게 마운드를 넘긴 엄상백은 박성웅이 주자를 모두 홈으로 불러들이며 실점이 3점으로 늘었다. 엄상백이 한화 선발진을 떠난 지도 벌써 열흘이 넘었다. 현재 한화는 31승 22패로 리그 2위를 달리고 있다. 선두 LG와는 3.5경기차, 3위 롯데 자이언츠와는 반 경기차로 쫓기고 있다. 한화가 다시 선두 경쟁에 불을 붙이기 위해선 선발 엄상백의 복구와 안정된 투구가 반드시 필요하다. 선발 투수가 일찍 흔들린 경우는 25일 문동주가 4회까지 무실점으로 호투하다 5회에만 6실점하며 4 3분의 2이닝 6실점을 기록한 경기가 유일했다. 다행히 이날은 연장 10회 끝내기로 8-7 승리를 거두며 위기를 넘겼다. 2회까지 6-0으로 앞서가던 한화는 문동주가 6-6 동점을 내주며 롯데와 팽팽한 접전을 벌인 끝에 극적인 승리를 쟁취했다. 그러나 LG와의 주중 3연전에서는 타격이 투수진을 제대로 뒷받침하지 못했다. 27일 대체 선발 황준서가 5이닝 2실점으로 준수한 투구를 펼쳤으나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해 시즌 첫 패를 당했다. 28일 코디 폰세는 7이닝 8탈3진 4실점으로 평소보다는 압도적이지 않았지만 제구력을 발휘했다. 이날은 연장 승리로 위기를 모면했다. 29일에는 산발적인 6안타로 1득점에 그치며 6이닝 1실점을 기록한 라이언 와이스는 승패와 무관한 투구를 했다. 한화는 이번 주말 NC전에서 류현진, 엄상백, 황준서가 차례로 마운드에 오를 예정이다. 류현진은 이번 시즌 처음으로 NC와 맞대결한다. 지난 시즌에는 4경기에서 승리 없이 1패, 평균 자책점 5.14로 부진했지만 올해 전반기 2경기에서는 각각 7이닝 8K 3실점, 6이닝 8K 2실점으로 호성적을 냈다. 다만 후반기에는 5이닝 4실점, 3자책점, 3이닝 4실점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엄상백과 황준서에 대한 기대는 크지만 현재 상황에서 완벽한 투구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엄상백은 부진으로 2군에서 조정을 거친 후 31일 문동주의 공백을 메우며 1군에 복귀한다. 퓨처스리그에서의 두 차례 등판, 3 3분의 2이닝 2실점, 3이닝 3실점에서도 완벽하지는 않았다. 황준서는 6월 1일 4일 만에 짧은 휴식 후 등판이라는 부담을 안고 선발로 나선다. 시즌 첫 승을 위해서는 타선의 지원이 절실하다. 과연 한화가 NC 상대로 투타 균형을 맞추며 승리를 이끌 수 있을지 주목된다.